21M 오늘의 코인 비트 이야기 잠깐만 할게요. 5월 5일 어린이날에 이제 그게 있었어요. FOMC 있었는데 50bp 올리고 컨센서스, 그러니까 예측한 치에 부합해서 그걸 호재로 받아들여서 선반영됐다고 보고 비트가 상승을 했었죠. 근데 어제 그거와 개별적으로 어제 좀 통수를 쳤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75bp 이상의 상승은 없다고 했는데 뭐 잡지 못하면 상승하겠다. 뭐 이건 항상 비슷한 말이긴 했어요. 비슷한 말이긴 했는데 지금 역레포 금리를 80bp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 금리를 인상하는 것과 같은 효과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냐면은 중앙은행에서 야, 우리 금리 더 올려줄게 그러면은 시중에 은행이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를 해서 이율을 뽑아야 되는데 투자를 해서 이율을 뽑는 게 아니라 중앙은행에 갖다 넣어버려요. 그러니까 돈을 중앙은행이 빨아들이겠다 이거예요. 이자 많이 줄 테니까 야, 투자하지 말고 갖고 와 이겁니다. 이게 가장 큰 역할이었던 거 생각해요. 나스닥도 어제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을 이제 빨아들이는 것 때문에 지금 빠져나갔다. 이게 악재로 작용을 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대응의 영역인 것 같아요. 뭐 이거 했으니까 이제 오를 거야, 뭐 이제 내릴 거야 라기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만약에 여기 올랐다고 하더라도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게 어려운데 어쨌든 잘 계획 짜고 해보시게요.